어, 귀를 바깥쪽 방향으로 일단 먼저 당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의 팔꿈치를 살짝 앞쪽으로 보내면서 그러면은 귀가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귀도 굽혀지게 돼요. 안녕하세요. 보다필라테스 앤 마인드랩의 강미영 원장입니다. 오늘 저와 운동을 함께 해주실 저의 교육 강사 구다연 선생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굉장히 많이 쓰고 다니시잖아요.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면 귀 뒤가 굉장히 아프다 느껴지실 거고, 그리고 두통이 막 생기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죠. 그래서 우리가 귀 뒤를 그리고 목과 연결된 부분들을 좀 풀어주는 마사지와 스트레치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수시로 자주 여러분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죠? 먼저 양손으로 나의 귀를 어, 전체적으로 잡아주세요. 그래서 엄지손으로 나의 귀 뒷면을 잡고 네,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예, 귀의 앞쪽을 잡은 상태예요. 귀를 전체적으로 잡아주시고 어, 양옆으로 귀를 멀리 당기시는데 이때 어깨에 긴장을 준다기보다는 어깨를 편안하게 내리시고 나의 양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진다 생각하면서 예, 그 방향으로 팔꿈치가 멀어지니까 자동적으로 나의 귀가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으로 어, 귀를 바깥쪽 방향으로 일단 먼저 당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의 팔꿈치를 살짝 앞쪽으로 보내면서 그러면은 귀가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귀도 굽혀지게 돼요. 그래서 팔꿈치가 가는 앞쪽 방향으로 나의 손도 예, 귀를 앞으로 이렇게 당기게 되면서 귀의 뒷면이 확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좀 많이 아프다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 상태에서 잠깐 머물러 주시면서 편안하게 호흡할 겁니다. 어, 옆면으로도 보여주실까요, 다혜쌤? 양옆으로 잡아당기기, 그리고 팔꿈치 앞으로 보내서 나의 귀를 앞쪽으로 예, 잡아당기기. 그래서 귀의 전체적인 면을 잡으시고 어, 스트레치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귀가 앞쪽으로 당겨진 상태에서 호흡하면서 한 일, 이 분 정도 여러분이 머무르시면 좋아요. 어깨에 긴장을 최대한 예, 여러분이 내려놓고 요 스트레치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 귀 뒷면, 그 나의 목과 머리가 연결되는 부분을, 어, 마사지를 해볼 거예요. 그 귀 아래에 있는 뼈를 한번 만져보시면 그러니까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느껴지실 거예요. 거기를 저희가 유양돌기 mastoid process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주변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예, 천천히 쓸어내리고, 그리고 앞뒤로 예, 쓸면서 턱까지 연결돼서 여러분이 턱 아랫부분을 이렇게 갈라놓는다 생각하고 가져오시고요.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그 유양돌기라는 부분의 뒷면, 예, 뒷면부 주변부를 아래로 쓸어내리고, 그 다음에 턱 앞쪽까지 연결돼서 이렇게 나의 턱과 목을 갈라놓는다 생각하고 앞으로 오시고요. 네, 반복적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셀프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 너무 세게 누르시면은 손가락의 그 마디 관절이, 어, 여러분 고통받으시니까 그냥 여러분이 적당한 압으로, 예, 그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고요. 턱 앞쪽까지 오지 않고 그냥 그 유양돌기 주변부를 여러분이 그 아래쪽으로 쓸어내리면서 예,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이때도 머리가 뒤로 제껴진다기보다는 머리가 몸에서 위로 멀어지는 방향으로 여러분이 방향을 잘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목 스트레치를 한번 해볼 겁니다. 어, 한쪽 팔을 살짝 몸에서 멀리 떼서, 어, 바닥에 약간 닿을 듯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 상태에서 나의 네 번째 손가락과, 어, 새끼손가락이 내 몸에서 멀어진다고 느끼시면서 일단 자세를 유지해 봅니다. 이때 나의 골반, 몸통, 머리는 중립, 센터, 중립의 정렬을 유지하고 있으셔야 하고요. 자, 그 상태에서 나의 목을 반대쪽 방향으로 살짝 쓰러뜨리면서 그 반대쪽에 있는 팔의 손이 살짝 측면을 잡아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팔로 잡아당긴다는 느낌, 어깨 힘으로 잡아당긴다는 느낌보다는 이 팔꿈치의 무게를 여러분이 느끼시면서 그 팔의 무게가 나의 머리를 살짝 당겨준다고 생각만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땅과 거의 가깝게 닿아 있는 나의 손끝은 계속 땅을 향하고 나의 머리는 나의 몸과 멀어지는 방향으로 나의 팔의 무게가 머리를 살짝 더 아래쪽으로 끌어당겨 준다 느끼면서, 어, 편하게 호흡하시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호흡하면서 있다 보면 목 안 깊숙한 곳에서, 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 일, 이 분 정도 호흡하면서 자세를 유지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번갈아 가면서 해주십시오. 어, 다음에 할 목 스트레치는 앞서서 했던 목 스트레치와 이어서 연결해서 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아까와 똑같이 손끝이 거의 바닥에 닿을 듯이 바닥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그 높이에 예, 위치하도록 해주시고요. 어, 나의 머리는 반대쪽 방향으로 살짝 구부려 주세요. 그 상태에서, 어, 반대쪽 옆구리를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나의 얼굴 시선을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나의 예, 손으로, 반대쪽 손으로 나의 뒤통수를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팔의 무게를 느끼면서 살짝 목의 측면과 후면, 뒷면부가 늘어날 수 있도록, 어, 여러분이 팔의 무게를 느끼시면서 천천히 예, 목 주변부가, 어, 이완되는 거, 늘어나는 거를 한번 느껴보시면 좋고요. 이때 손끝의 방향과 나의 머리의 방향은 계속해서 여러분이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양쪽에 번갈아 가면서 한 일, 이 분 이상씩 호흡하며 머물러 주세요.